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 오늘의 문제는 자, 제가 마련한 건 이 문제입니다. 법률 유보와 관련된 거거든요. 여러분들 먼저 법률 유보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법률 유보는 행정작용을 할 때 뭐 한다? 법률의 근거가 필요하다. 한마디로 법률의 근거 없으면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들 알다시피 우리는 법률 유보와 관련해 가지고 무슨 법에 나와 있습니까? 행정기본법에 나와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떤 건 어떤 건 법률의 근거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까? 자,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자, 갑니다. 법률 유보와 관련해 가지고 자, 우리 행정기본법 8조를 보면요. 8조를 보면 여기 이제 법치행위의 원리가 나와 있잖아요. 근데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국민들의 뭐 하거나 권리를 제한하는 작용을 하거나 또는요, 국민에게 뭐 한다고요? 의무를 부과하거나, 그 다음에 이거 말고 그 밖에 기타 이제 국민 생활에 뭐 한 사항이라고요? 중요한 사항. 중요한 사항은 우리 행정청은 맘대로 할 수 있다. 당연히 법률에 근거해야 된다. 법률에 근거를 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자, 법률 유보 원칙은 단순히 행정작용이 법률에 근거를 두기만 하면 충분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법률에 근거를 둬야 되는데 법률에 근거를 뒀다고 해서 무조건 다 충족이 된 게 아니라 국민의 기본권 실현과 관련된 영역, 이게 바로 여기 중요한 사항, 이런 거거든요. 이런 거 영역에서는 입법자가 국회죠. 국회가 그 중요한 것들은 당연히 뭐라 스스로 결정하라는 거야. 이런 게 바로 법률 유보라는 거지. 그러니까 법률 유보라는 게 무조건 법률의 근거를 두면은 다 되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 이런 영역 있죠. 구봉 실용 관련된 중요한 것들은 입법자가 그 본질적인 사항을 스스로 결정하라는 겁니다. 중요한 거. 이런 게 바로 법률 유보의 원칙이라는 얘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대법원은 지방의회 의원에 대한 유급 보좌 인력을 두는 거. 그럼 이게 만약에 이게 아까 얘기했던 중요한 사항이라면 당연히 법률의 근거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거라면 국회가 뭘로 정해야 된다고요? 법률로 규정해야 돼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면요? 그럴 필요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 판례는 지방의회 의원에 대해서 유급 보좌 인력을 두는 것은 우리 판례가 중요한 거래요, 아니래요? 중요한 거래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방의 의원의 신분 지위 처우에 관한 현행 법령상 제도에 중대한 변경을 초래하는 것으로서 개별 지방의회의 조례로서 규정할 사항이 아니라 국회의 법률로 규정할 사항이다. 한마디로 얘는 중요한 사항이니까 국회가 법률로 정해라. 아시겠죠? 조례로 정하지 말고 중요한 거니까 법률로 정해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머릿속에 이거는 중요한 사항이라는 걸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헌법재판소는 이거 조금 신경 쓰셔야 되는데, 토지 등 소유자가 도시환경 정비사업을 시행하는 경우 사업시행 인가 시에 신청이 필요한 여기 토지 소유자 등의 동의 정족수를 정하는 것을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 토지 소유자 동의가 나오면요, 이게 조심하세요. 헌법재판소는 이거를요 중요사항으로 봐, 아니라고 봐? 중요사항으로 보잖아. 헌법재판소 나오면 이건 중요사항이야. 근데 자, 하나 조심할 게 토지 소유자 나오고 동의가 나오는데 이 말이 나오면요, 이게 이제 헌법재판소 중요한 건데 만약에 대법원 어떻습니까? 물론 이것과 사례가 다르긴 합니다만은 토지 소유자 동의 요건이 대법원은 우리 판례가 중요사항이랍니까? 중요사항이 아니랍니까? 아니랍니다. 이건 아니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문제 볼 때는요, 여기가 헌법재판소인지 뭔지를 대법원지를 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토지 소유자 동의 요건 나오면 헌재는 중요사항이고 대법원은 중요 아니라고 봤어요. 물론 사례가 좀 다르긴 합니다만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보시면 돼요. 그러면 헌법재판소니까 당연히 국민의 권리 의무의 형성에 관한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사항 맞잖아. 중요사항이니까. 그래서 법률 유보 내지는 의회 유보 원칙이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법률을 정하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들은. 그래서 맞는 지문이 되겠죠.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이 4번 지문은 이런 거였습니다. 잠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런 겁니다. 이제 이 관련 법에, 자, 관련 법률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운전면허가 뭐 되면 취소되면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도 뭐 된다? 이것도 취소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다는 거지. 그러면 운전면허가 취소되면은 이것도 취소합니다. 자, 근데 어느 날 A라는 운전자가, 택시 운전사가 음주운전을 하다가 걸렸습니다. 걸렸는데 이 사람한테 뭐가 있다고요? 운전면허 무슨 사유가 있다? 취소 사유가 있습니다. 일단. 근데 면허 취소 사유가 있는데 아직까지 운전면허가 취소된 거예요? 아직은 취소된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단 사유만 있을 뿐이야.
면허 취소는 안 됐습니다. 사유만 있습니다. 그죠? 근데 면허 취소 사유가 있는데 이 개인 택시 운송 사업 면허를 행정청이 뭐 해버렸다고요? 취소해버린 거예요. 잘 보세요. 면허 취소 사유가 있을 뿐이지 아직까지 면허 취소가 된 건 아니잖아요. 근데 취소해버렸어, 이거를. 근데 법에는 뭐라고 돼 있다고요? 운전면허가 뭐 돼야 돼요? 취소가 돼야 돼요. 그래야 이걸 취소해. 근데 아직까지 사유만 있을 뿐이지 취소 안 됐잖아요. 그럼 아직까지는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 취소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아직은. 사유가 있을 뿐인데 아직 면허 취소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 취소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읽어보시면 개인택시 운송사업자의 운전면허가 아직 취소되지 않았더라도 운전면허 취소 사유가 있다면 행정청은 명문 규정 없더라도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 취소할 수 있습니까? 아직 안 됩니까? 아직 안 되죠. 면허 취소가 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얘가 잘못됐습니다. 자, 이해하셨죠? 그래서 보시면 자, 첫 번째가 법률 유보의 개념이니까 읽어보시고, 그리고 지방의회 의원에 대해서 유급 보좌 인력을 두는 것은 무슨 사항이라고요? 중요한 사항이니까 국회가 법률로 정하자. 그 다음에 토지 소유자 동의정족수를 정하는 것은 헌법재판소는 뭐라고요? 중요사항으로 보고 대법원은 아니라고 봤던 판례가 있었죠. 기억하시고. 그리고 답은 4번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또 오랜만에 행정법 해보시니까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들은 틀리지 않게 다시 한번 꼭 복습하시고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우리는 내일 또 새로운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짱바.